정말 단단히 잘못했죠? 안 졸리죠 지금? 졸리면 안 돼. 자, 로그입니다. A의 x제곱 b 라는 것이 성립할 때 우리는 x를 로그 a의 b라고 얘기를 해요. 로그하고 지수 사이의 관계식 있죠. 밑이 밑으로 넘어가는 거야. 원래는 로그가 먼저 생겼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 지수를 만들었는데 계산이 상당히 편리하죠. 그지? 그래서 우리는 근데 지수 법칙을 우리가 먼저 배웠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로그를 거꾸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밑이 똑같을 때만 진수들의 계산이 이루어지는 거야. 맞지? 그지? 그래서 밑이 같을 때 그 안에 있는 법칙들 있죠? 그걸 외우셔야 돼요. 로그 a의 x와 로그 a의 y를 구하면 계산 결과 쓸게요. 증명은 안 하겠습니다. 진수끼리의 곱이 되는 것이고 로그 a의 x 마이너스 로그 a의 y는 진수끼리의 나눗셈이야. y분의 x가 이렇게 된다. 로그 a의 x에 거듭제곱이 붙어 있어요. 얘는 어떻게 돼? 앞으로 뿅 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n개 곱해져 있어? 그럼 n개 합으로 분리가 되겠죠. 그냥 곱하기 n. 그래서 진수의 거듭제곱은 앞으로 나간다 라는 이야기. 여기 세 가지 성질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밑변환이라는 것이 있어요. 밑변환. 그보다 먼저 기본적인 성질이죠. 로그 a의 a, 밑과 진수의 자리가 같으면 이 값은 1이고 로그 a의 1, 진수 자리가 1일 때는 그 값은 당연히 0이 됩니다. 밑변환이 무엇이냐? 로그 a의 b를 가져와서 밑과 진수의 자리를 바꿉니다. 즉 로그 b의 a분의 1, 이렇게 서로 역수 관계가 성립해요. 또 한 가지, 로그 a의 b가 이렇게 있는데 어차피 로그들의 계산은 전부 다 진수들의 곱셈 나눗셈이잖아. 진수끼리 계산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밑을 진수 자리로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해준다면 같은 밑을 아무거나 써도 돼. 단 얘는 1이 아니죠. 그죠? A는 0보다 크고 1이 아니고 B는 0보다 커요. 1이 아닌 아무거나 가져오면 돼요. 함수. 그래서 같게 만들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계산한 결과는 로그 A의 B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 밑과 진수 자리에 거듭제곱이 둘 다 들어있는 경우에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 로그 A의 B에다가 진수의 거듭제곱 나가는 건 당연하죠. 밑의 거듭제곱은 요 자리에서 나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역수가 되죠. 분모로 나갑니다. 잘 기억을 해주시고 A의 로그 B의 C야. 지수 자리에 로그가 들어가 있어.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밑과 로그에 있는 진수의 자리를 바꿔도 성립합니다. 이게 서로 같은 값이야. 맞지? 자, 요 정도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로그의 성질인데 뭐 짝대기만 작작작작 그는 것처럼 그림이 보이기 시작을 하네요. 자, 그래서 이제 상용 로그는 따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먼저 계산 연습할게요. 20쪽입니다.
151번이야. 로그의 루트 3의 a의 값이 4, 로그의 9분의 1의 b라는 것이 마이너스 2분의 1. 자, 그럼 a는 얼마가 될까? A는 루트 3의 4제곱이죠. 3의 제곱이니까 얼마가 돼? 얘는 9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b는 얼마가 될까? 9분의 1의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이지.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이 뭘까? 보세요. 9분의 1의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인데 일단은 마이너스 거듭 제곱은 역수예요. 그리고 나서 2분의 1은 루트잖아. 그러니까 얘는 루트고 얼마가 돼? 3. 이렇게 쓰시면 돼. 자, AB 값 계산됐습니다. 155번. 로그의 x-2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8x 마이너스 7이래요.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 이미 말씀드렸죠? 밑과 진수가 전부 다 양수야. 단 밑이 1이 아니라는 것을 항상 학생들이 빠뜨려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특히나 여기가 완전 제곱시킬 때 더욱더 그렇죠. 그래서 일단 x는 2보다 크죠. 그리고 x는 절대로 3이 아니야. 그치? 1이 아니니까. 그 다음 요놈이 0보다 크니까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요 2차식이 0보다 작아서 x는 바로 1과 7 사이에서 존재. 이때 결국은 요 공통 범위에 따라서 x는 2보다 크고 7보다 작은데 3은 아닌 임의의 실수죠. 뭘 묻고 있을까? 정수겠지. 정수가 몇 개냐 그랬으니까 3은 절대로 안 돼. 4, 5, 6 이렇게 3개가 문제 정답이 되겠습니다. 159번 계산 문제. 5 곱하기 로그 5의 5제곱은 루트 2 플러스 로그 5의 루트 10 마이너스 2분의 1의 로그 5의 8. 일단 밑이 똑같죠. 그지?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리 곱셈 나눗셈이야. 그래서 한 번만 쓸게요. 이렇게 로그 5에 그 다음 이 자리는 분수로 쓰겠습니다. 얘 마이너스 때문에. 그치? 자, 그럼 여기는 5제곱 루트죠. 근데 그걸 올려준다면 얘가 이 위로 올라가서 5제곱을 해버리니까 어느 얼마야? 2만 남은 거야. 맞지? 그 다음에 루트 10은 그냥 곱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얘가 문제인데 요 2분의 1이 위로 올라가서 루트를 만들겠죠. 근데 마이너스니까 분모에 루트 8이 이렇게 들어가겠네. 맞지? 자, 약분해버리면 없어지고 남은 값도 마저 약분해버리면 뭘 남아? 루트 5만 이렇게 남아요. 로그 5의 루트 5인데 루트 5는 2분의 1제곱이니까 문제 정답은 2분의 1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 맞지? 163번입니다. 로그 3의 5 곱하기 로그 5의 7 곱하기 로그 7의 9야. 이게 눈에 보이니? 9는 3의 제곱이죠. 그쵸?
맞지? 그런 다음에 나머지 싹 지워지니? 자, 여기 썼던 이 밑변환이에요. 밑변환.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2 곱하기 얘를 밑을 10으로 해서 밑변환 쓸게. 로그 10의 3분의 로그 10의 5라고 쓰는 거야. 얘를 같은 방법으로 로그 10의 5분의 로그 10의 7. 선생님 이건 그냥 11로 하면 안 돼요? 상관없어요. 그러나 이렇게 약분은 못 하잖아. 그러니까 똑같은 밑으로 하기 위해서 10, 10 넣은 거야. 같은 방법으로 로그 10의 7분의 로그 10의 3이라고 놓는다면 약분, 약분, 약분 다 되겠죠. 그럼 우리가 계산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편하게 분모, 분자, 분모, 분자, 분모, 분자의 개념으로 봐도 되겠네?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얘를 5약분, 7약분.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떻게 봐도 돼? 로그의 3에 아까 9였으니까 이렇게 놓고 문제를 푸셔도 상관없어요. 정답은 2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지금 21쪽까지 계산해 봤습니다. 한 장 더 볼게요. 167번. 지수가 보기가 싫죠. 지수자리가. 밑은 27이고요. 지수만 갖다 쓸게. 4로그 9의 2 로그 3의 4 마이너스 로그 3의 8이야. 지수자리만 계산합시다. 밑이 전부 다 3으로 보이니? 앞에 있는 거는 9지요. 그죠? 그러니까 9니까 여기다 3을 쓰시고 3의 제곱이야. 근데 밑의 거듭제곱은 역수로 나가니까 2분의 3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로그 3의 2인데 여기에 제곱이 있으니까 위로 올라가. 그 다음 곱하기 로그 3의 4니까 4. 그 다음 빼기 8이니까 나누기 8. 그러면 얼마? 로그 3의 8분의 뭐야? 로그 3의 2죠. 그치? 자, 그럼 원래대로 돌아갈게요. 27은 3의 세제곱이야. 그것에 대해서 로그 3의 2가 되는 거지. 그치? 태호 같이 봐. 그럼 얘는 3의 로그 3의 요 3의 거듭제곱 위로 올라가면 2의 세제곱이니까 8이 되겠네요. 맞죠? 자, 여기 보세요. 이 밑과 지수자리, 진수자리 바꿀 수 있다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이 3과 이 8을 바꿔버리면 8의 로그 3의 3 정답은 얼마야? 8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계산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계산 연습이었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의 표현법이 바뀌기 시작을 하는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할까요? 일단 여기까지만 빨리 연습해 보세요.